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삼양에서 나온 맛있게 비벼먹는 볶음 간짬뽕이라고 그러는데요. 오징어가 송송 푸짐해진 해물맛이라는데 볶음 짬뽕이라는 얘기 같은데 간짬뽕이라고 그랬으니까 좀 헷갈리네요. 먹어보면 알겠 텐데. 뭐 4분 끓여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른 건 별다른 내용 없는 것 같고, 당류가 8g, 나트륨은 1 권장량 50% 정도로 상당히 적은 것 같지만 국물을 안 먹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안에 한번 열어볼까요? 네, 이게 그냥 <laughs> 저 뭐야, 매운 그 요즘 짜장 그 비빔 볶음 불닭볶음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한번 조리 물 끓여갖고 와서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4분 정도 해서 물 버리고 왔고요. 네. 너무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물 좀 남기셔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예. 요즘 한 집에서 매운 게 좀 인기 끌다 싶으면 그냥 모든 회사에서 다 이런 제품들 나오고, 참 남들이 자기 거 베끼면 이런 나쁜 놈도 그러고 지들도 남의 거 나오면은 또 베끼고 그러죠. 재밌는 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뉴스 찾아보니까요. 예를 들어서 뭐 농심이 뭐 삼양 거를 베꼈다. 그러면 이제 삼양에서 막 뭐라고 하잖아요. 그렇게 하는 와중에 또 삼양도 또 농심 거 새로 베끼고 앉아있고 <laughs> 그러고 막 쌍방으로 소송을 하고 막 그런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하여튼 뭐 우리나라 과자, 라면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비비시면 되고요. 국물이 지금 전혀 없겠는데 좀 있어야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데, 자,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? 그닥 뭐 매워 보이진 않죠? 건더기는 밑에 그냥 깔려 있는 것 같고. 자자자자. 맵진 않네요. 예. 좀 매운 불닭 그런 거 떠나가지고 그냥 짬뽕 맛은 살짝 낮게 느껴지는데 매운맛은 별로 없고, 볶음 짬뽕이라고 하잖아요. 아이고, 하나도 안 보인다. 닦는 게 없을 텐데 어디 있겠죠. 우선 급한 대로. 예, 볶음 짬뽕이라고, 볶음 짬뽕이라고 그래가지고 짬뽕을 국물로 내는 게 아니고, 그 이름이 뭐였더라? 체인점 괜찮은 데도 있던데 그거 먹어보면 괜찮습니다. 하여튼 짜장 그 이름 라면이 아니고요. 그 짬뽕 면 이렇게 볶아가지고 하는 거 있는데 나름 괜찮습니다. 그런 거 요리로 파는 데도 있고요. 매운맛이었으면 별로 마음에 안 들었을 텐데 볶음 그런 냄새가 좀 나고요. 매운맛 별로 안 나서 괜찮은 것 같고요. 예, 이따가 해산물까지 같이 넣어서 먹어서 볶아서 <laughs> 먹긴 좀 그렇고 그냥 해서 드시는 건 괜찮을 것 같네요. 또 맵지 않다고 보시면 되니까요. 맛있게 비벼 먹는 볶음 간짬뽕. 그 매운맛에 그냥 그 따라하지 않고 그냥 나름의 독특하게 괜찮게 한 것 같은데요. 뭐 따라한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참고하셔서 맵지 않고 좋은 것 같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